네. 네, 정비서님.
회장님께서 부르십니다.
네? 회장님께서요? 예, 알겠습니다.
게시판에 올라온 글들 이게 다 뭐야? 자네가 설명해봐. 한 집에 하숙하는 거야 알고 있는 거지만 이런 글이 올라왔을 때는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자네 진짜 우리 재혁이랑
아닙니다. 부사장님이랑 저 아무 사이 아닙니다.
아니라고?
네.
아무 사이 아닌데 왜 이런 글이 올라와?
죄송합니다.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.
회장님이 뭘 하셔?
부사장님과 무슨 관계냐고.
그래서 뭐라고 했어?
아무 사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.
하, 그래, 충분히 오해할 수 있지. 한 집에서 살고 같은 팀원으로 붙어 다녔으니까. 어쨌거나 오해 풀려서 다행이다. 나가봐.
네.
근데 진짜 오해는 맞는 거야?
네.
회장님한테 최소원 씨 불려갔다 왔어.
네?
하, 완전 사색이 돼서 왔더라고. 아, 너도 알잖아. 오빠 한 번 화나면 되게 무서운 거. 근데 두 사람 진짜 아닌 거지?
아, 아닙니다.
그래? 소원 씨가 해명은 했대. 아니, 근데 그딴 글을 도대체 누가 올린 거야?
넌 어떻게 행동하고 다녔길래 그딴 글이 올라와?
죄송합니다.
최소원이는 아무 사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 말 맞는 거야?
소문은 사실이 아닙니다. 하지만 최소원 씨 저한테 특별한 사람입니다. 제가 세상과 담쌓고 살았을 때 절 세상 밖으로 끌어내준 정말 고마운 사람입니다.
그것뿐인 거지? 최소원에 대한 네 마음 그것뿐이냐고 묻는 거야?
네.
그럼 유연이 만나. 그래야 소문이 잠잠해질 거 아니야. 그리고 집에 들어와.
민혁이 결혼했는데 같은 집에서 사는 거 서로 불편합니다.
그럼 딴 집 찾아봐. 그 집에서는 당장 나와.
생각해 보겠습니다.
너 사람이 어떻게...